시간이 되었습니다. 어, 이월 팔일 목요일 새벽 기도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구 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금비 내려주시려 은혜의 저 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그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금강물로 차고 넘쳐서 내 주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맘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이요, 창세기 사십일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사람의 도움이 아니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만 이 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꾼즉 자기가 나일 강가에 서 있는데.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새벽을 깨우게 하시고 또 이 귀한 기도하는 자리로 나왔습니다. 하나님, 때로는 기다림이 필요하고 인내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기다릴 수 있는 능력을 주시옵시고 참을 수 있는 주님 그러한 은혜를 베푸셔서 정말 은혜의 소낙비가 우리 가운데 내릴 수 있, 있을 때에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드려지는 예물이 있습니다. 일천번제와 감사헌금 주님 아시오니 그 손길과 그 마음, 그 가는 곳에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시고 소원하는 것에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어, 사람들하고 옛날에는 이제 또 핸드폰이 없던 시절에는요, 어, 친구랑 약속을 하면 어, 일단 전화를 집에다 하고 몇 시 몇 시에 만나기로 하고 그 시간에 꼭 나오기를 기다립니다. 그래서 뭐 하도 안 나오면 집에다 전화해서 누구누구 지금 나갔나요? 아까 나갔는데. 그러면은 뭐 어떻게 할 방도가 없어요. 그러다 보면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제 시간에 안 나오면 삼십 분만 더 기다리자 하는 경우도 옛날에는 참 많았습니다. 요즘에는 그냥 핸드폰만 누르면 바로 어디야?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옛날에는 참 그런 인내와 기다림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인내심이 없는 사람은 나는 오 분만 기다리겠어 그리고 바로 가는 사람들도 있고요. 이와 같이 어, 시간 약속을 위해서 기다린 적이 많았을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요, 요셉이 그런 기다림을 몇 년이요? 이 년 후에, 요셉이 이 년 후에 있었던 일입니다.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바로 술 맡은 관원장에게 꿈을 해석해주고 이, 이로 인해서 그 꿈이 이루어짐으로 해서 어디, 어떻게 되죠? 석방이 되죠. 그러면서 나가는 그 술 맡은 관원장에게 나를 위해서 잘 얘기해달라. 그리고 어떻게 몇 년이 지났다고요? 이 년이 지났습니다. 말이 이 년이지요, 여러분. 그 깜깜한 깜빵에 이 년 동안 있는다는 게 여러분 어떻습니까? 아, 소식이 들릴 만도 한데 나 좀 꺼내줬으면 좋겠는데 왜 이 사람은 깜깜 무소식이지? 왜 기다린 사람만 마음이 조급하잖아요. 나간 사람은 기억할까요? 못할까요? 못합니다. 아무래도 술 맡은 관원장은 요셉의 그 약속, 요셉이 자기의 꿈을 해석해 준 거에 대해서 까맣게 잊고 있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기다림이 있어요. 아, 언제쯤 되려나? 이게 언제쯤 풀리려나? 기다리고 기다리는데 우리는 이러한 상황을 어떻게 해석하십니까? 아, 기다려도 안 되나? 라고. 하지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손길에는 오늘 요셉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됐는데요. 요셉을 통해서 훈련을 시키십니다. 인간적인 도움을 차단시키신 거죠. 물론 만약에 그 술 맡은 관원장이 아 이런 이런 해서 백을 통해서 요셉을 구했다 치십시오. 그 다음에는 요셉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시 집으로 돌아갈까요?
집으로 돌아간다 한들 분명히 형제들이 또 가만 안 있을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떠돌이 손, 그 어디 애굽에서 뭘 장사를 하든지 떠돌이 신세가 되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오늘 요셉을 통해서 그 술 맡은 관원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를 이끌어 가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몇 년입니까? 이 년 뒤에 누가 꿈을 꾸죠? 바로가 꿈을 꾸게 됩니다. 그래서 바로의 꿈의 해몽자로서 술 맡은 관장이 아차, 요셉이 있었지. 그래서 그를 끌어냅니다. 그리고 그를 바로 앞에 세우시죠. 이와 같이 사람이 만약에 모든 일에 개입을 했다면 기껏해야 요셉은 바로 앞에 설 수 없는 그런 자였을 수 있을 것입니다. 총리는 더더욱 되지 못했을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그를 인도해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요셉을 간섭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요셉을 훈련시키시기 때문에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그가 서른 살에 됐을 때, 자격 조건이 되었을 때 애굽의 총리로 세우십니다. 이 년이란 시간을 더 훈련시키시고. 하지만 요셉은, 당사자는 얼마나 답답했을까요? 말이 이 년이고 말이 그 감옥에 있는 거지. 우리 주변에도요, 이런 일이, 이러한 어떤 기다림에 있을 때, 아, 저 사람이 도와줄 것 같은데 라는 마음을 갖지 않으십니까? 왜 저 사람이 가만히 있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인데. 그런데 도와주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막으시는 것이 아닐까요? 우리의 때가 아니기 때문에. 나는 답답해 죽겠는데, 하지만 하나님께서 막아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간섭하시고 인도해 주시기 때문에 때로는 내가 답답할 수도 있어요. 왜 저 사람이 나를 도와줘야 되는데 안 도와주지? 어, 이게 일, 이때쯤이면 돼야 될 것 같은데 아무리 기다려도 되지 않는 것. 사람, 사람을 의지하는 것, 물질을 의지하는 것, 결국에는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거예요. 요셉이 총리로 이끌어 세우 애굽의 총리가 될 수 있었던 것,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기나긴 터널 같은 기다림일지라도 여러분, 우리는 기다리고 인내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일구서, 일거수 일투족을 간섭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그래서 이와 같은 때는 하나님의 때라는 것입니다. 그 때를 기다리고 달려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요셉이 그 완벽해졌을 때 애굽 총리가 됐듯이 분명히 우리 가운데도요, 그 완벽한 때에, 하나님의 때에 모든 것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또 우리도 인내하며 기다리며 기도하며 주님을 찾을 수 있는, 주님을 신뢰할 수 있는, 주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때로는 너무 기다림이 길입니다. 짜증도 나고요, 답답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완벽한 때를 준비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우리가 요셉을 통해 알게 됩니다. 이 사람이 나를 도와줄 것 같은데, 아, 이 물질이 있어서 이게 되면, 이때가 되면 될 것 같은데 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뜻을 바라며 기도하며 그 자리에서 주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하실 것을 믿고 달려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믿음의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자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오직 주님만을 부르짖는 기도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출타 중에 계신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어, 병 아픈 가운데 있는 우리 어, 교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각자 가져온 기도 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